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이번에 사스가 업데이트가 되었죠. 블리치의 스타크와 국산 게임 라우르에서 비니가 출시를 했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롤랑이 나왔는데 비니까지 인기가 좋네요. 아무튼 오늘은 스타크를 볼텐데 획득하는 방법이 조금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어렵다기보다는 헷갈리는 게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따로 영상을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스타크 일단 먼저 봅시다. 자, 기본 외형은 그저 아주 간단하게 칼을 들고 있는 모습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기본 공격 한번 해봅시다. 어, 기본 공격은 그냥 이펙트가 다르게 되어 있고, 그리고 대시가 틀리다고 하는데 대시 한번 해볼래요? 아, 뭐야, 대시로 이거 도망가기 엄청 쉽게 되어 있네. 그러면은 자, 첫 번째 스킬, 두 번째 스킬, 와씨 이거 뭐야. 두 번째는 광역으로 되어 있고, 세 번째 스킬,
邪魔だぞ。邪魔だぞ。
어, 이거는 그저 세로 공격으로 되어 있고,
邪魔だぞ。
네 번째 스킬, 오, 왠지 처음에 반격기 같은 외형이 보였는데 그게 아니라 사라졌다가 샹샹샹 베는 걸로 되어 있네. 이게 획득하는 거랑 좀 다르게 뭔가 한번 샥 베고 다시 돌아와서 샥 베고 한 번 더 베는 걸로. 오케이, 그 다음 스킬? <laughs> 뭐야 이거는? 아, 좀 멀리서도 공격이 가능하고, 이거는 뭐 소리도 없이 그냥 여러 샤샤샤샤샤샥이라도 좀 넣어주지. 오케이, 그 다음 스킬? 아, 이게 자신의 에이치피를 소모를 해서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한다. 자, 그 다음 스킬? 뭐야? 아, 아, 이 포탄 여는 거라고. 아씨, 난또 뭐라고. 자, 그 다음 스킬?
蹴散らせ、ロスロボス。行くぜ、リリネット。蹴散らせ、ロスロボス。行くぜ、リリネット。
아, 각성을 하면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구나. 이제 총으로 들고 있구나. 아, 이걸로 색깔을 바꿀 수가 있구나. 계속 바꿔봐. 아, 자신이 원하는 색깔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네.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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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기본 공격?
어, 기본, 어, 기본이 그저 총수랑 똑같은데 상대를 땡겨오는데, 아, 사거리 다 넣으면은 그냥 마지막 스킬에서 이렇게 상대를 땡겨오는 걸로 되어 있구나. 그리고 여기서도 대시가 틀려진다고 하는데 해볼래요? 아, 각성 전에는 두 번을 사용했지만은 각성을 하고 나면은 세 번을 사용할 수가 있다. 사스에서 옛날에 본 것 같은데 아닌가? 사스에서 스타크가 왜 있던 걸로 기억을 하지 나는 왜? 첫 번째 스킬? 선생님 총인데 왜 칼소리가 납니까 이거? 어, 다시. 아,
そこだ。
어, 두바비가 다리만 남았습니다.
そこだ。
어, 아까는 가슴에서 쏘는 거를 여기선 총으로 다시 쏘고,
そこだ。
그 다음 스킬? 엥? 그 다음 스킬은요? 구입니다. 그 다음 스킬?
逃げても無駄だぜ。逃げても無駄だぜ。
어, 이제는 잘 돌아오네. 오케이. 이게 점프 쓰면은 틀려진다고 하는데 한번 해봅시다. 아, 그저 위에서 쫙 내려가는 걸로 되어 있네.
逃げても無駄だぜ。行こう。とどめと行くぜ。セロ・メトラジェッタ。行こう。とどめと行くぜ。セロ・メトラジェッタ。行こう。とどめと行くぜ。セロ・メトラジェッタ。やれやれ。これでとどめだ。行くぜ。セロ。
아, 뭐야. 그냥 이펙트는 일반 세로인데 모션을 뭐 좀 이렇게 하긴 하는데
やれやれ。これでとどめだ。行くぜ。セロ。
이게 지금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콤보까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そこだ。
아, 이게 콤보 지금 이어서 가는 것 같은데 이거 벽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자, 합니다. 쓰리, 투, 원, 고! 자, 과연 실전에서는 어떨지.
とどめと行くぜ。
어?
セロ・メトラジェッタ。そこだ。
아, 뭐야, 이제 바보같이 그 필살기를 또 두드려 맞고 있었네, 저거 바보가. 또 그냥 도망갈 수 있었는데. 아, 일단은 롤-, 롤랑이, 어, 뭐야, 롤랑, 그래, 롤랑도 칼 많이 들고 콤보가 굉장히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스타크가 현재 오피급이라고 완전히 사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스킬만 봤을 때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콤보 연계랑 사용하기에 굉장히 좋은 건가 싶기도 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스킬들이 전체가 원거리라서 조금 초보자가 사용하기에도 훨씬 더 좋은 느낌으로 되어 있긴 하네요.
そこ だ。そこだ。
그리고 데미지가 굉장히 좋다.
逃げても無駄だぜ。
지금 보면은 롤랑이 때리는 거는 아니네, 더, 더 많이 맞고 있구나. 야, 모기가 등장했다. 아, 요거 이렇게.
とっとと終わらせて城に帰るぜ。悪いな。俺がプリメーラだ。俺たちが一つに帰るとき、俺たちの力も解放される。